어려워.
이거 되게 안 좋아요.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요? 이 운전하면서 컨트롤하기 너무 어렵겠는데요?
맞아요. 동생이 그러더라고. 누나 이거 엉망진창이야.
신호 바뀌었죠? 악셀 띄고 브레이크 부드럽게 세워봐요.
네.
브레이크를 엄청 여러 번에 나눠서 밟네요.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네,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지 말고 한 번에 스르르르르르르 세운다고 생각해봐요.
한 번에 스르르르.
예.
그러면 스르르르는 어떻게 밟아야 돼요, 선생님?
여러 번에 한 방에 브레이크를 쭉, 예, 훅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쭉,
쑥 안 쓰면은 조금 더, 그리고 너무 일찍 멈출 것 같을 땐 살짝 떼어주고 한 방에 한 번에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이번에는 한 번에 한번 해볼게요.
네.
어차피 저 앞에 또 신호 걸릴 거니까. 자, 아직 브레이크 밟지 말아요. 이제 브레이크 밟아봐요. 이렇게 차선, 우측 차선을 밟으면서 가요. 계속.
아, 그래요? 그럼 좀
쭉 악셀.
왼쪽으로 갔다고 생각하고 좀 가요.
오케이. 핸들을 잡은 오른손을 내 차선의 중앙, 악셀 좀 더 세게. 자, 전방에 빨간불. 한 방에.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한 번에 부드럽게. 여러 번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가 아니고 한 방에 스르르르르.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으로 할 때는 여러 번에 나눠 밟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시내길에서는 여러 번에 나눠 밟지 말고 한 방에 밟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미리 밟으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너무 미리 밟는 거 아니에요.
그럼 또 엑셀을 또 밟아야지.
그렇죠. 출발.
선을 모르고.
두 번째 차선. 그렇지. 자연스럽게 2차선이잖아요. 절로 가려면 우리가 핸들을 틀어야 되잖아.
아, 그렇구나.
차선 위치 잘 잡아주고, 자, 이제 악셀 띄고 쫙 굴러가는 거예요. 차선만 신경 쓰면서. 그렇죠. 계속 굴러가요. 아직 브레이크 아니에요. 이제 브레이크.
음, 음, 조금 알겠어요.
어때요? 훨씬, 훨씬 낫지 않나요?
네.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가 이게 아니라 쓱 스르르르르르르 이렇게 서야 돼요.
어, 엑셀을 뗀 상태에서 굴러갔다가 살짝 멈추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엑셀을 탁 띄면은 그때부터는 탄력 주행이라고 합니다.
아,
이 무거운 차가 동그란 타이어 위에 올라가 있다 보니까 잘 굴러가잖아요.
어, 예,
내가 엑셀을 밟았다는 건 그만큼 기름을 썼다는 거죠.
네,
그래, 엑셀에서 발을 탁 떼는 순간 기름을 안 쓰고 이때까지 쓴 기름으로 싹 미끄러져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필요할 때 브레이크를 쓱 눌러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운전하려면 안전거리를 잘 지키면서 다니셔야지 돼요.
네.
자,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돌아나가는 겁니다.
아, 예.
좌측 깜빡이. 핸들 조금만 더.
새로운 안전운전 데이터가 수신되었습니다.
그렇죠. 핸들에서 손 떼잖아 또.
다음 출행 시에 적용됩니다.
자, 출발.
아, 아,
이어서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자, 브레이크. 그렇죠. 신호가 바뀌었어.
음.
자, 여기 지금 보면 유도선 엄청 많죠.
네,
헷갈리죠.
네.
우리가 어디에 서 있어요? 지금 몇 차선이에요?
1번.
1차선.
네.
1차선 유도선 보여요? 이렇게 약간 흐리긴 하지만 요렇게 보이죠?
저쪽에 있는 거요?
네, 첫 번째 유도선. 그 유도선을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지나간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예, 네,
전화.
네. 아, 이 중요한 시간에 전화가 그래.
자, 코너 돌 때 핸들에서 손 옮기지 말고 잡은 그대로 돌아요. 가요.
네.
악셀. 악셀. 그렇지.
손을 떼지 말고요, 선생님.
아, 손 떼지 말고.
저기, <laughs> 나쁜 습관이.
악셀. 유도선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지나간다.
잠깐만.
여긴데 어디에 안 밟고 딴 데로 가.
아,
자, 오케이. 자, 손 안 떼고도 다 돌아지니까 손 떼지 말아요. 그 안 좋은 버릇이 들어있어요, 지금.
네, 제가 계속 그렇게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아무도 지적을 안 해줬어.
네.
예.
그냥 돌아만 가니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예.
아, 손을 안 돌리는 이유는 뭐예요, 선생님?
있습니다.
코너길이 어때? 섬세해야 돼요? 아니야, 그냥 가는 거죠. 섬세해야 돼요? 안 섬세해야 돼요? 코너길.
섬세해야죠. 조심해야죠.
그쵸. 그 조심하고 섬세해야 될 구간에 본인은 핸들에서 손을 떼는 거예요. 어때요?
그럼 위험하죠?
그쵸. <laughs> 우측 깜빡이. 그렇지. 좋아요. 전방 확인. 깜빡이 끄고 악셀 떼고 쫙. 아니, 브레이크 아니에요. 왜 브레이크를 밟아?
아, 아, 아,
악셀 떼고 쫙 굴러가는 거예요.
아,
브레이크 아니야. <laughs> 브레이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쫄지 마요. 아니야. 쫄지 마. 내 말 들어줘야 돼요.
긴장했어, 긴장했어, 지금.
내 말 들어줘야 돼.
네.
자, 그대로 쭉. 쫄지 마.
브레이크 아니야.
네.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악셀.
500m 앞 신호
악셀.
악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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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세.
브레이크 말고 악셀.
시속 50km 이하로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괜찮아요.
주행하십시오.
자, 유도선 있죠? 잘 따라가요.
이게 어디로 가지? 나,
그렇지, 그렇지. 이거죠.
이쪽인가요?
그럼요.
아, 빨리 가야 되겠다.
아니, 가던 속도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뛰고. 이제 브레이크.
아, 여기 발산동 쪽인가 본데?
맞아요.
아, 그러네.
지금 강서구청 사거리였어요, 방금 전이.
아,
자, 이게 습관적으로 눈에 뭐만 보이면 발이 브레이크로 가버리네.
네. 네, 네, 네. 이게,
근데 그거 봐요.
네,
습관적으로 그렇게 해서 발이 브레이크로 가서 속도를 줄였어.
네, 네.
근데 아무 일이 없었죠. 그럼 그냥 천천히 가면 될 거 본인은 악셀을 또 밟아야 돼.
맞아요.
더 악순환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악셀을 밟고 싶어.
맞아요. 네, 네, 네.
지금 뭐가 불안해. 그럴 때 신경을 많이 써요. 저기에 그 대상을. 그러면서 마음속으로만 저 친구가 나오면은 그때 내가 악셀을 밟아야지 라는 마음가짐만 하고 내 갈 길을 가는 거예요.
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나올 것 같으니까 브레이크, 들어올 것 같으니까 브레이크.
네,
근데 사실은 제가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본인이 저기 서 있을 때 지나가는 차 있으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네. 안 들어가죠.
초보인 본인도 안 들어가는데 왜 저기 있는 베테랑을 못 믿고 브레이크를 밟아요? 그렇지 않나요? 말은 그렇죠.
와, 네, 네.
<laughs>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잖아.
근데 발이,
발이 말을 안 들어.
발이 글로 가버려요.
예, 이제는 신경을 쓰되 밟지는 말아요.
네, 네. 아, 네.
그냥 그 신경 썼던 일이 일어나면 그때 밟는 거예요. 뛰고 있어요, 브레이크? 이제 브레이크. 이렇게 미리 쓸 것 같으면 아주 살짝만 떼어주고, 예, 이렇게 쓰는 거예요. 부드럽게. 지금 되게 안정적이에요, 브레이킹이. 예. 출발, 악셀. 그렇죠. 악셀 한번 띄고, 브레이크는 아니에요. 신호가 또 바뀌고 있어. 그대로. 아니요, 악셀 아니에요. 그대로 그냥 굴러가는 거예요. 차선만 잘 맞춰줘요. 브레이크 띄고
아, 이게 많이 가는구나. 악셀을 떼도 혼자 굴러가는 거리가.
계속 이대로 부산까지도 가요.
아, 진짜요?
그럼요.
이 속도로요? 내가 엑셀을 안 밟아도요?
갈 수도, 그럼요.
아, 그래요?
차는 드라이브에만 놓으면은 악셀을 안 밟아도 계속 왕 하면서 굴러가요.
예. 아, 그래요?
겨울에는 조금 더 빨리, 여름에는 조금 느리게.
어,
여기가 발산역. 요 사거리 지나서 우린 조금 쭉 가다가 우회전 할 거예요.
네. 음,
거기서 제가 우회전하는 팁, 좌회전하는 팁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려고.
네.
예.